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갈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복만 대 심원보, 심원보 대 김복만, 챔피언스 리그 3위 결정전 1차전 준비. 심원보 선수 빠르죠. 원래 저렇게 빨랐나요?
원인.
심원보 선수 아까 8강전 준결승전 할 때보다 더 빨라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김복만 선수 약간의 차이로 따라잡고 있습니다. 대단하네요, 이 선수. 김복만 선수 다 따라잡았죠.
오,
거의 뭐 차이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, 심원보 선수 약간 앞선 가운데, 과연 심원보 선수가 먼저 오메가로 향합니까?
오메가 거리네. 아! 아!
심원보 선수 오메가!
어!
김복만!
오, 아!
와.
이렇게 놓을까? 이렇게 놓으면 알아서 나올 거 아니야, 일로.
안 되지. 그걸 치면 실격인데.
딱 각도를 계산해.
심원보 선수가 1승을 가져가는 가운데 3위 결정전 2차전.
모닝한테 쓰고 있던 헬멧이 어디 갔냐?
김복만 선수가 오랜만에 순위권에 오른 가운데 과연 이번 라운드에서 심원보 선수의 저격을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위 결정전 2차전 심원보 대 김복만, 김복만 대 심원보 준비. 이번에 김복만 선수가 양보 없죠.
오, 빨라.
절대 양보 없습니다. 멈춰놨을 거에서는 슬랄롬에서 아우. 심원보 선수가 슬랄롬에서 속도를 어마어마한 하고 있습니다. 심원보 선수 약간 브레이크 미스. 그 사이에 김복만 선수 8차 진입. 심원보 선수 연이은 미스에 의해서 김복만 선수가 거리차가 너무 벌어졌습니다.
왜 그래?
아, 심원보 선수 쫓아갑니다만 오메가에서 김복만 선수.
아! 아, 어!
천천히, 동관이 형 천천히.
복만아 천천히 이제 천천히 천천히 완주해, 완주, 완주.
천천히 끝났어.
1대1.
뭐 일부러 한 번 더 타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 한 번 더 타려고 친 거 아니에요?
나왔어?
한 번 더. 1대1. 진 줄 알고 천천히 들어왔구나.
그런 모양이야.
진 줄 알고 천천히 들어왔어.
가망성 있어, 가망성 있어.
토너먼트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끝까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
오늘 진짜 재밌네요.
김복만 선수와 심원보 선수가 승리를 한 차례씩 나눠 가진 가운데 마지막 3차전
이렇게 사람이 없는데도 다섯 되게
이것 때문에
포디움 한 자리를 건 단판 승부. 3차전 준비! 선수 끝까지 출발. 양 선수 비슷합니다. 비슷합니다. 심원보 선수가 약간 앞선 가운데 심원보 선수 슬라롬 어마어마하죠.
빨라. 오. 와, 빨라.
갑자기 컨디션이 올라오셨네. 대단합니다. 아, 스트레이트에서 따라잡나요? 거의 따라잡았습니다. 심원보 선수 실수 없이. 팔자. 팔자에서 양 선수. 비슷합니다. 이거, 야, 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. 정말.
오메가가 그런 거죠, 오메가.
대박이다.
과연,
오메가, 오메가, 오메가.
양 선수 오메가 진입 타이밍이 동일합니다. 동일합니다.
아, 오메가가 갈랐네.
와, 이거 모르죠. 모릅니다. 피니시에서,
안 보고 있다.
심원보 선수가
아, 그냥 나와, 그냥 나와, 여기를.
승리.
그냥 나가?
형, 경차 특권.
빠바바바.
아. 속도라이 눌러야 돼. 복만이 형은 맥파랑 맥파 선수가 입장권은 좋아.
혼자 안 해야지.